반갑습니다. 오늘의 운세 현추입니다. 오늘은 10월 10일 경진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용띠, 이 용띠는 부동산 관련 일 또는 종교나 철학이나 예술이나 문화적 일을 하는 사람한테는 좋은 날이다. 오늘 부동산 하시는 분들은 오늘 열심히 한번 뛰어보세요. 야, 이 부동산 하는 친구야, 오늘 좀 열심히 한번 해봐라. 계약이 좀 잘 될 것 같아. 자, 오전입니다. 자, 오늘 오전에는 계약 관계에 있어서 문서를 좀 잘 살펴봐야 된다. 이 문서 문제 실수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잘 살펴보세요. 그러고 이렇게 이성 문제가 복잡한 사람은 이성으로 인해서 좀 두통거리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가볍게 간단하게 사는 게 좋겠습니다. 낮입니다. 오늘 용띠 낮에 12시 전후한 시간, 2시 전후한 시간 하상 주의하세요. 하상 뒤는 거. 그러고 무슨 일이 있으면 윗사람하고 의논하세요. 해결이 됩니다. 오늘 오후 시간 나서지 마세요. 나서갖고 시비구슬 생깁니다. 그리고 뭔가 나에게 나쁜 소문이 올 가능성이 있는데 대응하지 마세요. 대응하면 커집니다. 불이라는 것은 가만히 놔두면 잠잠해지는 겁니다. 그거 두수시면 불이 더 커집니다. 그 다음에 밤 시간에는 적성 만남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처녀 총각들은 좋고 유부남 유부녀들은 적성 만남이 이루어지면 헐 골치 아픈데 뭐 알아서 하세요. 다 성인이니까. 그 다음에 오늘은 또 지인의 협조로 인해 가지고 뭔가 만남이 주선될 수가 있으니까 그 뭐 바람둥이 지인하고 만나면 <laughs> 바람둥이 이성 그런 적성 만남을 할 가능성이 크니까 주변 사람 잘 골라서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자, 뱀띠입니다. 뱀띠는 내 욕망대로 오늘 하면 구속까지도 갈 수 있는 험난한 날입니다. 탈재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오늘 내가 세 가지 이상 좋은 일을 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아주 좋은 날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째, 오전 시간 관재 시비 있네요. 조심하세요. 내가 부정한 마음을 가짐으로 인해서 그 원인이 된 겁니다. 그리고 부동산 문제는 이 시간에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 부동산 문제는 시간 넘기세요. 두 번째, 낮 시간. 부동산 문제나 또는 내가 아이디어를 내는 문제에 있어서 이 시간이 아주 좋습니다. 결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한 해보시기 바랍니다. 괜찮습니다. 오후 시간. 이 오후 시간에는 좀 이렇게 괜찮은 사람이 나를 도와줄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은 내가 베푸는 게 좋은 날이기 때문에 한 개를 받으면 두 개를 베푸세요. 사탕 한 개 받아 먹으면 두 개, 세 개를 나누어 주세요. 더욱더 큰 복이 옵니다.
오늘 밤 시간 괜히 나서서 내가 귀찮은 일을 자초합니다. 내가 하겠습니다 이런 소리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밤 시간 특히 8시 이후로 만나는 인연에 대해서는 조금 주의하는 게 좋겠다. 조금 골치 아픈 가능성이 있으니까 오늘 이 뱀띠는 뭔가 내가 태세 전환이 일어나는 날이기 때문에 이 인연에 오늘은 좀 주의해야 되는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말띠입니다. 오늘 말띠는 예의가 중요합니다. 예의를 잘 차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주도하는 주인공이 안 돼도 실망하지 마세요. 오늘은 중요한 것이 뭐냐, 내 처세입니다. 다른 사람을 띄워주면서 거기서 내가 실익을 얻어야 되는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주인공은 따로 있습니다. 아까 쥐띠. 자, 오전입니다. 오전은 구직 활동하는 사람한테는 좋습니다. 하지만은 소송사가 있고 관재가 있는 사람들한테는 나쁘게 작용합니다. 낮 시간입니다. 조상을 돌아보세요. 조상 묘소를 한 가보시든지 안 그러면 부모님에게 연락을 해보세요. 의외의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후 시간입니다. 오늘 이 오후 시간 4시를 전후한 시간에 내가 처세만 잘하면 상당한 나에게 이익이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내가 잘났다 하지 마시고 눈치껏 잘 한번 주위를 살펴보세요. 밤 시간입니다. 오늘 밤 시간은 좀 골치 아픈 시간이니까 되도록이면 나서지 말고, 특히 여자분들은 남편이나 남친에 대해서 괜히 말냈다가 그 말로 인해서 그 헤어지는 빌미가 이루어지니까 특히 그 남자들을 상대해서 여성분들이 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행복한 하루 되세요. 그 다음에 양띠입니다. 양띠는 오늘은 나서지 않고 내가 기다리면 복이 옵니다. 오늘의 행동에 따라서 복이 되느냐 화가 되느냐의 앞으로의 기로가 점치어지는 날입니다. 적선지간은 필요여경이라 했죠. 오늘 내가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앞으로의 날이 꽃길을 걷게 됩니다. 내가 나쁜 마음, 놈이 망해라 하는 마음을 가지면 내가 망합니다. 자, 첫째 오전 시간 윗사람의 천거가 있겠습니다. 구직하는 사람한테 좋습니다. 낮 시간, 좀 힘드네요. 배우는 자세로 가면 나쁜 일이 오히려 좋은 일로 변하겠습니다. 오후 시간. 오후 시간은 여성으로 인한 골치가 있을 수 있으니까, 또는 돈 욕심 내다가 그 골치가 아플 수 있으니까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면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밤 시간입니다.
실익이 없는 생각입니다. 그 생각 X입니다. X. 그리고 언어를 조심하세요. 애인이 떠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양띠한테는 내가 뭔가 주도하지 않고 내 마음을 단정하게 가지고 착하게 가져서 내 미래를 기대하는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